오, Senya야. Senya야, 이게 무슨 책이야? 와, 요술을 보여줄까? 응. 좋지. 음, 요술 너무 멋있어. 요술쟁이 되고 싶어.
예!
수리수리 마수리. 느꼈어. 아, 까먹었어. 아빠, 내 요술 한번 봐. Senya야, 나중에. 나 지금 좀 바빠. 아빠, 사탕 먹을래? 어, 고마워. 수리수리 마수리. 이런 요술이야. 그렇다면 여기 봐봐. 수리수리 마수리. 수리수리 마수리. 나 준비했어. 빨리 가자. 그래, 가자. 이게 무슨 옷이야? Senya야, 어디 갔어? 마술 좀 풀어. 너 일단 내 요술을 보고 난 그때 풀 거야. 그래, 그래, 보여줘. 요술 공연을 시작하겠습니다. 수리수리 마수리. 따단. 또, 또. 지원자가 필요합니다.
너. 아싸. 앉아. 수리수리 마수리.
아야야야야야야야. 어?
난 준비됐어. 어떡해? 수리수리 마수리. 아이고, 엄마가 어떻게 됐어? 엄마! 놀랐잖아. 게다가 바닥에서 이게 다 뭐야?
Uh-oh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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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 No!
나 지금 다 치울게. 수리수리 마수리. 안 돼. 마술 쓰지 마. 직접 손으로 다 치워라. 나는 극장 보러 갈 거야. 수리수리 마수리. 청소를 하자.